원숭이띠들 내년에 대박이에요.
오, 알겠습니다.
대박. 운이 2년치 운이 한꺼번에 들어와.
음,
원숭이띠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가워요.
혹시 이 대박 나기 전에 내 운기가 좋아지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현상 같은 거가 어떤 거가 있을까요?
징조라 하면 너무너무 힘들어.
음, 음, 음,
너무너무 힘들어. 안 풀려. 똘똘똘똘똘똘. 엮인 것 같이 안 보여.
음, 어,
앞이 안 보일 정도야. 그거를 벗어나야지만이
네,
대박이 나요. 진짜.
음, 음,
아래에서 뚫고 나오려면 안 보일 거 아니야. 밖에 세상이.
네,
그리고 쪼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면 쪼면 구멍이 나면 환한 빛이 들어오겠죠.
음, 네, 어,
그거야. 안 보여. 눈을 딱 가리고 똘똘똘 마리가 돼요.
음,
진짜 힘들어요. 바닥을 탁 치면 어떻게 땅굴을 파고 시멘트로 손으로 박박 긁고 들어갈 수는 없어. 그쵸?
그죠.
그러면 딛고 땅에 무릎을 딛고 힘줘갖고 일어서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바닥까지 쳐 내려갔으면 그거야.
음, 음,
바닥까지 치면 이제 올라오는 거야. 그게 마지막이야.
음, 음,
그러니까 그 징조가 거의 다 통합적으로 그렇더라고요. 보면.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질문 드린 이유가 오늘은 2025년도 을사년이죠.
네.
내년 그 푸른 뱀의 해에 좀 운세가 좋아지고 운이 좀 바뀌는 그런 분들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해볼 거거든요. 선생님이 봤을 때 2025년도 을사년에 가장 좋아지는 대박나는 띠를 한번 호명해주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대박 나는 띠 을사년에 있죠.
네.
지금 올해 24년도에 운이 들어왔는데도 못 받아 먹었던 띠들.
음, 음, 음,
운이 들어왔는데 너무 힘든데 무슨 운이 들어와요.
음, 음.
무슨 대박이 나요. 이렇게 말을 하시는 띠가 있어요.
어,
근데 지금 내가 얘기했다시피 아래에서 나오려면 아무것도 안 보여.
네.
내 부리로 쪄야지 돼.
음,
그 정도로 관재, 배신, 파산, 지금 거의 그럴 거예요. 내가 호명하는 띠가 지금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띠가 대박 나요.
음.
그 띠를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원숭이띠.
네. 원숭이, 삼재였던 분들이죠. 네.
원숭이띠.
네네.
원숭이띠가 갑진년에 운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거를
음,
못 받아 먹었어. 제대로.
음.
그래서 파산, 배신에, 신용불량자에, 예, 막 차업도 들어오고 많이들 힘들게 힘들게 법적으로 관재까지 막 얽히고 설키고 막 초반에 2024년 갑진년 초반에는 좀 괜찮았을 거야.
어. 음. 네.
근데 중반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지나면서 초반 지나고 중반으로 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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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들어지고 더 죽어라 죽어라.
음. 음. 어.
이게 원숭이띠들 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야.
네네.
원숭이띠들은 조금만 보인다. 뭐가 조금 아, 될 것 같아.
음.
뭐가 사업을 하든 뭐가 되든 뭐 가게를 오픈을 하든 영업을 하든 그러면 다 된 것 같아.
음.
시작의 조금만 요만큼만 운기가 보여도 다 이미 다 된 것 같이 잔치상 다 벌려놓은 것 마냥 그렇게 들떠버려.
음. 음.
자만심 버려야 돼요.
음. 어.
잔나비띠들은 겸손, 무조건 감사하는 마음, 요만큼을 얻어도 감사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이 있으면 그게 운기로 쭉 이어갈 수가 있어.
음.
하지만 그게 없어.
어. 음.
망각을 해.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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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갖고 다 된 것 같아. 아, 나 잘 벌 거야.
음.
다 됐어 이제 이거. 아니, 이걸로 내리꽂아.
음. 음.
상대방이 봤을 때는 기가 막히거든.
음.
건방진다 말이야.
네네네.
그러면 도와줄 것도 안 도와줘. 얄미워서.
어.
그거를 망각을 해. 자꾸 알면서도 잊어버려.
음.
인간의 고력이 엄청 많고 관재 치고 들어오고 패가망신, 여자분들 남자분들 할 것 없이 조금 많이 힘든 삶이다 그래.
네. 음. 어.
원숭이 띠들이. 그렇지만
네.
을사년에 내년에는 올해 운기가 들어온 걸 제대로 못 받으셨던 분들, 호명하자면요, 92년생 34살 임신생 여자분들, 80년 46살 경신생 남자분들, 68년 58세 무신생 여자분들, 56년 70세 병신생 여자분들이
네. 네. 음. 음. 음.
대박이 날 거예요.
음,
특히 3월, 4월, 11월 생들 속 끓이고 지연되던 어떤 문서 같은 게 깔끔하게 해결이 될 것이고, 금전이 상승, 귀인이 나에게 들어올 것이다.
네.
누가 도와줘도 크게 도와준다.
음,
원숭이띠들 내년에 대박이에요.
오, 알겠습니다.
대박. 운이 2년치 운이 한꺼번에 들어와.
음, 네.
원숭이띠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대박나는 띠 역시 마찬가지. 이분들은 지금 6년째 삼재라고 해야 되나?
중년제요.
6년째.
네.
6년째 삼재이신 분들이 소띠.
오, 오, 왜요, 선생님?
지금 6년, 6, 7년 너무너무 힘들고 피 가망도 안 보여.
음,
내 돈 나간 거 앉아서 주고 지금 서서도 못 받고 발만 동동동동동동 굴르고, 부동산도 묶이고 대출은 이렇게 받아서 일을 저질렀는데 금리는 올라가고 팔릴 생각은 안 하고,
음, 네. 음,
다시 갈아탈래도 그 금액이 안 나오고 이래서 똘똘말이 금전에 똘똘똘똘 엮이고 이러신 분들이 많고, 소띠가 내가 일복은 타고나서 일복은 앞에다가 아유 안 해야지, 아유 눈 감아야지 이런 생각을 했다가도 일 보면 남이 일이지만 이렇게 걷어붙이고 도와주고 일은 타고났어.
음, 네. 음, 음,
진짜 일복은 타고났어, 소띠들이.
음, 네.
그래서 마음도 굉장히 여리고 소띠들이 심성도 곱고 착하고 이렇게 남 도와주는 것도 잘하고 이러는데 인간의 덕이 전혀 없어.
음, 음,
인간의 덕도 없고 내가 베푼 만큼 돌아오질 않아요.
음, 아,
그래서 소띠들이 인덕도 제일 없는 분들이 소띠.
네.
내가 한 만큼 공짜 절대 없어요. 공짜. 로또 바라면 안 돼. 소띠들은. 물론 개중에 있을 수도 있지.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서 조상님이 도와주면. 그 외에는 내가 한 만큼, 내가 100원어치 일을 했으면 100원을 버는 거고 10,000원어치 일을 했으면 10,000원을 버는 거야.
음,
액면가 그대로야. 소띠는 뭐 거짓말도 시킬 줄도 모르고 액면 그대로. 공짜 없고 공짜 떡 없고 내가 움직이는 만큼.
음,
이게 소띠인데, 소띠분들 85년생 41살 을축생 여자분들, 61년 65세 신축생 여자분들, 두 85년 61년.
네.
그렇다고 뭐 다른 소띠가 뭐 나쁘다 이게 아니에요.
네.
다른 소띠들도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운기가 작년보다는 올해가 낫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낫듯이, 근데 틀려.
음, 음,
너무너무너무 틀릴 거예요. 소띠분들.
음,
내년에 대박이 날 거고 금전이 쉽게 굴러갈 거고요.
네.
특히 85년 61년생들은 그 중에서 제일 낫다. 8월달, 9월달, 12월달 생일들. 만약에 85년생, 61년생 중에 8, 9, 12, 그리고 일반 소띠들 8, 9, 12월생이 들었으면 월등히 쭉쭉 뻗어나갈 거다.
네. 네.
금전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거. 예.
오, 알겠습니다.
네.
그 두 띠가 단가요?
아유, 너무 좋겠다. 네. 그 두 소띠 중에서도 그 두, 날, 그 41살, 그 다음에 65세 이분들, 을축생, 신축생 이분들이 지지부진했던 금전이 왕성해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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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서도 쉽게 계약서 쓸 것이고 그렇게 골머리 아프던 게 해결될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너스.
보너스.
그 중에서도
네.
닭띠.
닭띠요.
닭띠들.
닭띠분들. 네네네.
닭띠분, 계유생 93년 33살 남자분들, 신유생 81년 45, 정유생 57년 69세 남자분들, 4월달, 8월달, 12월달 생일이 드신 분들은 대박.
음, 네. 오,
운기 상승. 같이 가요. 보면.
오, 알겠습니다.
보면 같이 가요. 그래서 만약에 원숭이띠하고 이 닭띠하고
네, 네.
어떤 일을 도모를 한다 그러면 운기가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을 때 같이 손잡고 발 맞춰서 나가면 더 운기가, 내 옆에 운기가 좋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그 운을 내가 받고 이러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아니, 별로 운이 별로 안 좋은 사람, 나도 안 좋은데 그러면 점점 점점 힘들어지고 점점 꼬여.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호명하신 분들 아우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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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